아, 이건.
오케이, 누가 선공이야, 누가 선공?
또 나야.
헐, 가제트. 아니네, 리볼버.
그래서 이게 기동병사 덱인가요? 가제트는 어디 갔죠?
생긴 거 보소. 그 가제트 좀 이따 등장한답니다. 뭐, 3개? 아, 그래서 가제트는 어디 있죠?
그러니까요.
<laughs> 가제트다, 가제트.
가제트 버렸어. 버리고 말았다.
헐, 가제트를 없애고 또 기동제가 나와버렸어.
<laughs>
<laughs> 야, 이씨.
이게 뭐하는 덱인데? 이 자식.
뭐 이게 이거 어둠의 유희 꼴 날 것 같은데. 넌 너의 몬스터를 소중히 여기지 않았어 하면서 인성질하면서.
아, 트릭스터 가디언.
이런 것도 가디언.
불결의 방패 나 너무 싫어.
나도 싫어.
차례를 종료한다.
저거 예능 덱 한정으로 너무 사기야, 월결의 방패.
응?
어?
싸운다고? 싸우자고?
싸운다고?
싸워?
싸운다고? 아, 아하, 그 녀석이구나, 풀즌.
아니, 이 자식.
<laughs> 그 녀석이구나. 와, 가제트! <laughs> 와, 역시 가제트야.
꺼져!
어? 풀즌 큰일 났어. 3100의 데미지가 들어올 거야. 오.
객관지 그냥.
안 돼, 아프다. 아프다, 내 제로 자식. 패 몬스터가 없어.
풀즌 다음 공격 3100임.
아, 대가리로 꺼져.
나 왜 그래?
풀즌 조졌는데?
내가 주얼링 퀘스트도 아니고 여기서 달에서를 볼 줄이야.
<laughs>
근데 문제가 있어. 난 패 몬스터가 없어.
지금 소환한 건 뭐죠, 그러면은?
이거는 병풍인가요?
<laughs> 이거는
쟤는
<laughs> 월경의 방패 있으면 뚫는 거 아닌가?
공격.
월격의 방패가 없잖아.
모든 거 아니야?
쟤 방금 드로우에서 뽑은 애야. 월격의 방패 덱 맨아래로 보냈어.
어?
왜요?
왜요?
뽑을 수가 없다니까? 아니, 패 몬스터가 없는데 월격의 방패 뽑아서 뭐함?
아하! 이해했습니다. <laughs> 뭔 뜻인지 이해했어.
아!
아하, 오케이. 그런 슬픈 사연이 갑자기 식인곤충. 야, 이 떼끼야. 가제트 되다, 가제트.
무역의 항아리. 야, 트러스트 가디언. 그 다음에 가디언 캐스트. 너희를 지켜줄게, 내가.
저게 바로 라펠의 심정인가?
가디언 에아토스.
무욕의 항아리를 볼 줄이야.
무섭다. 저 체인은 뭘까?
오야, 저러면
근데 뭐,
에아토스를? 떨어져, 너. 가디안, 아니, 가디안이 아니라 뭐야, 이거. 가제트 두 마리랑 리볼버 한 마리. 꺼져.
오!
요, 오야.
맞짱 까자.
오야. 프리즌 에이스 어디감?
안 돼!
헐.
가제트를 데려와라 다음 턴엔.
프리즌 전재산이었는데 저거.
레알 크크.
아니 근데 2500 정도 뚫을 수 있잖아 프리즌.
뭐 뚫을 게 생겼어.
레알 크크. 와이, 큰일 났다.
호. 매직 실린더.
일단은 그렇다고 내가 이걸 안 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지금.
그런 거면 좋겠다.
에라이 맞짱 까자.
두근두근?
아,
아, 개노잼.
뚫을 거 어디야? 아, 맞네. 아, 저거구나.
그래서 가제트는 와, 가제트다.
<laughs> 가제트, 첫 필드 가제트가 지금 보옥수 마냥 마음존에 있어.
장착 마법.
차례를 맞춘다.
<laughs> 가제트 취급 왜 이래?
뜬 거지?
와, 게다가 묘지에도 가제트 하나도 없음.
무서워하지 마, 무서워하지 마.
제외되어 있어 가제트 전부.
묘지에 다 제외함.
이제 이거 공격 되나요? 함정 카드? 되네.
가제트가 아닌 놈은 내 필드로 와라.
와.
내가 널 지켜주마, 에아토스. 안 돼, 뭐야 저거.
뭐지?
뭐지?
뭐지 저거?
되려나 모르겠다.
오, 오, 살았어. 안 돼.
오!
내 마음존에 아무것도 쓸데없는 애가 하나 생겼어.
<laughs> 나도 병풍 하나 생긴 것 같은데 지금.
<laughs> 저거 뭐야? 그래서 가제트 다음 턴엔 가제트 볼 수 있겠다 드디어. 아니, 분명 나랑 싸웠을 때는 가제트 준내 잘 소환했으면서.
새가 이따구로 뜨는 걸 어떡합니까? 아니, 겜마는 아제우스 나오자마자 나가 떨어지는데 저 에아토스 엄청난 녀석이구나.
가디언 에아토스. 맞아. 아니, 뭐야 저 새끼.
<laughs>
<laughs>
아니, 또 나왔어?
젠장 또 가제트가 장착 마법으로.
뭐라 골드 가제트.
뭐지? 아까 봤던 장면인가?
아니, 저 새끼 뭐로 박음?
이상하다. 헐, 드디어 가제트다.
아,
아니다.
<laughs> 와, 신개념.
아니었다.
진짜. 가제트는 다 같이 제외전으로.
아유, 우리 가제트 친구들 왜 다 제외존인데.
와, 얘도 기동병장이잖아 결론은.
가제트는 지하로.
<laughs> 뭐야, 가제트인 줄 알았는데 기동병장이었어?
기동 명랑제기죠 이거. 그래서 이거 기동 명랑제기죠.
에아토스!
안돼 아토스.
<laughs>
가제트는 사라져야 해.
일단 가제트가 메인 몬스터 중에 나온 적이 없긴 한데요, 이번 판.
어, 설마. 아니네? 기동병장이네? 젠장.
그때가 된다고?
와, 또 기동병장이야?
같은 레벨의 몬스터가 대체 온다 이유마.
아, 사이버 드래곤 하나만 있었어도 기계족 키메라 소환할 수 있었는데 까비.
<laughs> 점점 더 가제트랑 멀어져 가지 않아?
이미 늦었어. <laughs> 설명남. 와, 가제트! <laughs>
<laughs>
개 아프다.
뭘까 저 일단 체인이 뭔가 있긴 한데 뭐지 저게?
1대 없는 거.
씨, 내가 로기어가 <laughs> 할 말 많지만
아예
아, 지금 내 액덱에 있는 거는,
하지 못했다.
기계죽이잖아요.
지금 내가 액덱에 있는 거는 파워툴 드래곤이랑 라이프 스트림 드래곤인데 지금.
지금 누구는 액틱 두 개밖에 안 가져왔는데.
<laughs>
<laughs> 도대체 어디 갔어 이씨.
이번 판 가제트 메인 몬스터존에 나왔나요?
아니요?
근데 이거 나름 잘 편집하면 쇼츠에 쓸 수 있을지도.